안녕하세요, 수아엘라입니다. 상체교정 15일 프로젝트 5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머메이드 포즈로 앉아주실 거예요. 한 다리 안으로 접고 한 다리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뒤로 접은 다리 쪽에 엉덩뼈가 이렇게 떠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거를 눌러드림과 동시에 바깥으로 접은 다리 쪽에 반대편 외측선, 반대편 옆구리까지 늘려보는 동작을 오늘 해보겠습니다. 바깥으로 접은 다리 쪽으로 몸을 기울여 줄 거예요. 뒤로 접은 다리 쪽에 동측의 손을 두 뼘 정도 너비에 갖다 두시고요. 반대편 손을 크게 원을 그리듯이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 안 닿던 좌골은 반대편 옆구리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닿아질 거예요. 반대편에서 오는 손을 천장으로 먼저 뻗어주시고, 지금 제가 바닥에 있는 손은 오른손이거든요. 오른손 팔꿈치와 왼손 가락이 수직 위아래로 멀어지는 듯하게 찍어 눌러주셔야 돼요. 오른쪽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그래서 찍어 눌러주시면서 오른쪽에 겨드랑이 아래에 힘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찍어 눌러주셔야 된다. 왜냐면 하고 계세요. <laughs> 승모근을 쓰면 안 돼요 라기보다는요, 아래쪽 파트, 겨드랑이 아래쪽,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쪽 파트에 힘이 들어와서 수축을 해야지 여기에 반대편 파트가 늘어나는 거예요. 힘을 반드시 주시고 반대편 파트가 늘어나게끔 해주신다. 거기서 주먹 주시고 그대로 팔이 귀 옆으로 내려갑니다. 지금부터 주먹은 그대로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최대치로 밀어주세요. 처음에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정확한 측면이 늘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상체가 대체적으로 바닥을 보게 됩니다. 팔이 얼굴 앞에 있으실 거예요. 근데 팔은 귀 위에, 가슴을 약간은 천장 쪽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에서 고정점은 오른손 바닥과 팔꿈치예요. 만약에 팔꿈치가 안 닿으시면 손바닥은 절대적으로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손바닥을 대체적으로 저희 회원님 뭔가 누르실 때 이렇게 다 떠요. 혹은 뭐 이렇게. <laughs> 근데 이 손바닥을 전체적으로 완전 이렇게 펴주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내가 손바닥을 최대치로 펴서 지면을 밀어내는 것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혹은 뭐 이렇게 해서 밀어내는 것과는 힘을 받는 게 차원이 다릅니다. 손바닥을 최대한 펼쳐서 바닥을 밀어내주면은 지면이 밀어내주는 힘을 더 잘 받으실 수가 있어요. 더 많은 면적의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손바닥 바닥 눌러주셔야 되고 손가락 최대한 펼쳐주셔야 되시고, 내가 누르긴 하나 바닥을 같이 살짝 밀어낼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방향으로 밀어낼 거라서 밀어내는 힘의 방향과 이 가운데 <laughs> 손가락을 일치를 시켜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방향이 이쪽 방향도 아닌 거고 가운데 손가락이요. 이쪽 방향도 아닌 거예요. 밀어내주는 힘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일치시켰을 때 손목에 무리가 덜 가실 거예요. 그렇게 해주셔야 되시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바닥 최대한 펼쳐서 가운데 손가락 내가 밀고자 하는 힘의 방향과 일치시켜 주신 후에 가슴이 바닥으로 먼저 돌 거를 예상을 하세요. 일단 예상하시고 가슴 자체를 왼쪽 대각선 위쪽 방향을 살짝만 틀어주시고 나서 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턱의 방향은 항상 쇄골 바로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딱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팔이 넘어가는데 아치를 그리면서 넘어가고요. 팔꿈치로 바닥을 찍어 눌러주면서 그대로 왼손 주먹 쥐어서 오른손으로 밀어주는 힘의 방향과 똑같이 왼쪽 주먹을 밀어내 주십니다. 요렇게요. 그러면 척추가 지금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거울 보시고 만약에 하신다면 아, 척추가 이렇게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머리에 방향도 맞춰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 상태로 오른손바닥 바닥 세게 눌러서 바닥 한번 밀어주는 힘 받으면서 동시에 오른쪽 옆구리 완전히 쪼아주는 느낌이요. 그대로 천천히 바닥으로 상체를 돌리면서 왼손을 오른손과 거의 같은 라인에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데 너무 멀어요? 그러면은 조금 들어오세요. 오른손도 대신 들어오세요. 이렇게 들어오세요. 왼손 바닥은 지금부터 고정. 내쉴 때 왼손 바닥 절대 떨어지지 말고 오른손 바닥으로 바닥을 세게 밀어주면서 바닥에 눌러져 있던 팔꿈치를 들어줍니다. 혹은 팔꿈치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손바닥 바닥을 밀어내주면서 팔꿈치를 왼쪽 팔꿈치와 거의 동일한 각도로 맞춰서 펴주세요.
왼손 바닥이 떨어지지 않고 일단은 내가 상체 로테이션 했어요. 그래서 왼손 바닥 붙였어요. 근데 왼손은 떨어지지 않고 내가 오른손으로 밀어내니까 상체는 더욱더 오른쪽으로 로테이션 되실 거고, 오른손바닥을 바닥으로 밀어낼 때 이 몸의 반을 갈라서 오른쪽의 상체가 마치 뒤로 밀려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면은 잘하시는 거예요. 우리 특히 이 주두와 팔꿈치의 방향 자체가 옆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 몸쪽을 바라보게끔 해주셔야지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이 잘 들어온다 라고 제가 설명드렸고, 이렇게 해서 최대한 로테이션 해주신 후 다시 이렇게 왼쪽 손을 떼면서 다시 우리 아까 처음에 했었던 측면 라인, 왼쪽 측면 라인 늘리기 동작으로 다시 오세요. 그리고 오른손바닥 밀어내면서 이렇게 크게 아치를 그리면서 돌아와 주시면 되세요. 반대 방향으로 해볼게요. 저는 이제 왼다리를 바깥으로 접었고 오른다리 안으로 접었고요. 엉덩이 살 뒤로 빼서 최대한 스킨 늘려주시고요. 골반에서 대퇴골이 최대한 멀어지게 앉아주시고 무릎 일직선상에 맞추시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무릎이 안 맞음으로 해서 골반이 한쪽으로 회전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항상 맞춰서 앉아주시고, 자, 뒤로 접은 다리 쪽에 동측에 손을 대주시고 가슴이 바닥을 볼 거를 먼저 예상을 해서 정확하게 측면을 늘려줘야 되니까 가슴 오른쪽 방향으로 약간만 틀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크게 아치를 그리면서 넘겨서 시선 같이 따라가 줍니다. 팔꿈치를 바닥으로 찍어 눌러주는 느낌 받으면서 겨드랑이 아래쪽에 힘이 들어오게 만들어 주셔야지 왼쪽에 겨드랑이 아래쪽이 수축해서 반대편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쪽이 늘어나게끔 양방향 사용하셔야 되시고, 그대로 쭉 주먹을 밀어내주세요. 안 가도, 육안으로 안 가도 내가 밀어내는 느낌만 계속 받으시면 돼요. 지속적으로 보내주시고요. 호흡해 주시고 내가 가슴이 바닥을 보고 있으면은 약간 천장 방향으로 틀어주시려고 해주셔야 되시고, 자, 그대로 상체 바닥 쪽으로 돌려서 바닥에 짚은 손과 동일한 선상에 손이 있게끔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멀리 온 애는 이미 팔꿈치가 펴져 있을 거고 지금 먼저 짚었던 손 쪽에 팔꿈치는 구부러져 있을 거니까 이 손을 완전히 고정을 시켜서 먼저 짚었던 손을 바닥을 세게 밀어내주면서 팔꿈치 두 개가 거의 동일한 각도로 펴지게끔 만들어 주신다. 지금 왼쪽으로 저는 로테이션 한 상태에 몸 반 갈라서 왼쪽 가슴과 등이 뒤쪽으로 밀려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최대한 호흡 내쉬면서 배 속에까지 지나는 느낌으로 호흡을 내뱉어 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상체를 정면을 보면서 주먹 쥐셔도 되고 손가락 펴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대로 아치 그리면서 돌아와 주시고요. 다시 반대편 머메이드 포즈로 앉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이 조금 더 힘들어요. <laughs> 이제는 정말 여기 코어를 많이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아까처럼 접은 다리 쪽으로 다시 손바닥 짚고, 자, 아치를 그리면서 일단 넘겨줍니다. 지금부터 배에 힘을 주시고, 자, 지금 먼저 생각하셔야 되실 거는 내가 바닥에 짚은 손이 없다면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바닥에 짚은 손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내가 여기 힘으로 엄청 버텨줘야 되는데 바닥에 짚은 손이 없다면 먼저 생각해 주시고 배에 힘을 엄청 주셔야 돼요. 배에 힘 엄청 많이 주시고, 자, 지금 내가 상체 커브 친 거, 오른쪽으로 커브 친 거 일어나지 말고가 조건입니다. 오른쪽으로 커브 친 거 일어나지 말고 그대로 배에 힘! 이렇게 바닥에 있는 손 떼서 그대로 깍지를 껴주시고, 주먹 깍지 꼈을 때 손바닥 두 개가 완전히 맞닿은 상태에 한쪽을 삐껴나가서 손목 하나가 접히거나 굴곡되지 않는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 상태 그대로 쭉 내가 어떻게 이 주먹의 방향은 어디요? 척추가 지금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으니까 척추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대로 쭉 보내주세요. 최대치로 보내주세요. 주먹 계속 육안으로 안 보여도 내가 밀고 있는 힘을 가져가셔야지 근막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계속 밀어내주세요. 올라올 때도 복부 힘! 이렇게 해서 올라오시고 반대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측면을 잘 늘려드리는 동작이고요. 처음에 손 떼는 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잘 안 되실 거고요. 뒤로 접은 다리 쪽 손, 반대 손 넘겨줍니다. 반만. 그래서 호흡을 내쉬면서 최대한 배, 복부에 집중, 힘을 모아주시고요. 아래 바닥 짚은 손이 없다면 먼저 생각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배에 힘, 이렇게 거기서 손 떼서 깍지 그대로 척추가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척추의 연장선이다, 주먹이 연장선이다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쭉 펴주시고, 팔꿈치 두 개가 동일하게 펴져야 되시고 어느 한쪽이 손목이 꺾인 느낌이 없어야 되고 그대로 최대한대로 밀어주면서 측면 라인 전체를 늘려주신다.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이게 오른손이거든요. 오른손과 오른쪽 좌골 엉덩이가 최대한 아치를 그리면서 멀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것까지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힘드네요. <laughs> 어떠셨어요? 머메이드 자세도 어려우실 거고 손 떼는 것도 너무 어렵고 팔꿈치도 안 내려가고 막 그러실 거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이 동작이 이렇게 잘 됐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회원님들께서 혹은 시청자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고충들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유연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힘드시거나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5일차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상체교정 15일 프로젝트 5일차 수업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